어허. 음, oh yeah, yeah. 재미난 영화를 봐도 다 영화를 봐도 영화를 봐도 다 여행을 가도 다 새로운 음악도 다 너 말고 딴 여잔 다 거기서 거기.
우리 명훈 씨 노래 잘 불러요?
아니요.
우리 명훈 씨 보통 어떤 장르의 노래를 즐겨 부르나요?
아델 노래 많이 불러요.
아델 노래. 그럼 짧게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명훈 씨? 네. 자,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There's a fire starting in my heart, reaching a fever pitch and bringing me out the dark.
와우. 어, 왜 더 안 해주세요? 어, 지금 너무 즐기고 있는데. 아, 좀만 더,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Finally, I can see you crystal clear. Go ahead and sell me out and I lay your shit there.
아니, 하이라이트 부분까지만.
감사합니다.
어, 밀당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우리 명훈 씨. 네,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까지만. 자, 박수!
Finally, I can see you crystal clear. Go ahead and sell me out and I lay your shit bare. The scars of your love remind me of us. They keep me thinking that we almost had it all. The scars of your love, they leave me breathless.
와.
I can't help feeling we could have had it all. Rolling in the deep. You had my heart inside of your head, yeah. But you played it to the beat.
아! 본인은 어떤 걸 보여줄 건가요?
좋아하는 가수는 박효신 노래를.
박효신 노래. 야, 이거 아무나 부를 수 없는 분인데, 그 박효신 노래 어떤 거?
어, 짧게 그러면 야생화.
야생화! 규빈 씨의 박효신의 야생화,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o!
야, 바로.
하얗게 피어난 어린 꽃 하나가 달가운 바람에 얼굴을 내밀어
마디 점프 될까요? 아, 네, 마디 점프, 네.
좋았던 기억만 그리운 마음만 네가 떠나간 그 길 위에 이렇게 서 있다. 잊혀질 만큼만 괜찮을 만큼만 눈물 머금고 기다린 졸림 끝에 다시 나를 비우리라.
와. 아, 그, 그 고음 파트는 좀 안 되나요? 그것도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치킨을 먹고 와서 목에 기름이 좀 꼈어요.
어, 그럼 더 잘 되지 않나요? 치느님과 함께라면?
아, 그런가요? 한번 해볼까요?
어, 한 번만, 한 번, 그, 그 부분. 우리가 다 아는 그 부분 있죠? 그 날라간, 날라가는 부분.
내 손끝에 남은 너의 향기 잊혀져 날아가.
다시, 다시. 아니, 물 한 번만, 물 한 번만, 물 한 번만.
오케이, 오케이. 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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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주세요, 물 주세요. 빨리 주세요, 빨리 주세요. 어, 지금 거의 날아가려다가, 어, 날아가긴 갔어요.
아니, 날아가겠다, 날아가겠다. 잠깐만.
날아가긴 갔는데, 가지를 못했어요. 자, 그 물, 물, 물만 주세요. 물, 물, 물 하나만, 물 하나만, 물 하나만, 물 하나만. 어, 어, 방금 치킨이 잠깐 나왔는데, 그, 예, 어, 잠깐, 날아!
어, 욕, 욕 날 뻔했네.
해서 치킨이 막 끼! 이러면서 나왔는데, 어, 그거 좀 넣어주시고, 어, 조금 긴장한 것 같아요.
네, 치킨 친구가 조금.
자, 날아갑시다.
네.
자, 날아가고 깔끔하게 가는 거예요. 자, 규민이, 출발!
내 손끝에 남은 너의 향기 잊혀져 날아가.
어. 센스 인정. 아, 이분 유명하신 분이네요. 또 올라왔네요. 자, 일로 와봐요. 자, 아, 이분 일 학기 때, 아, 그녀를 찾아주세요.
그때도 사랑하면 난 어떡합니까?
어, 또 올라오셨어요. 아, 어, 어떤 곡을 또 준비했나봐요?
아, 따로 준비는 아직 안 했는데 일단 티 준다고 하셔가지고
아, 그래요? 근데 왜 올라왔어요? 아, 치신다고 해서. 아, 그럼 저희가 짧게 들어볼 수 있는 무반주 라이브 있을까요? 송하의 네 소식이요?
진짜 좋아하는 노래거든요.
와, 이 여성, 여성분이 부르신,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김용민 씨의 네 소식 한번 박수로 한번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친구들과 통화해 우연히 들은 이 소식 다른 사람을 시작해 잘 지낸다고 한땐 소중했었고 많이 사랑했었던 우리 둘은 이제 남이 됐고 모르는 사람이야. 넌 완벽히 잊었나봐.
이렇게 넌 잘 사는데 나만 끝을 밀었나 봐. 나만 그랬나 봐.
이 친구 한번 먼저 나와볼까요?
한번 모셔볼게요. 경휘수 학생이
무슨 노래를 부르고 싶었어요?
거기서 거기.
이거 좀 어려운 노래인데 괜찮아요?
아, 너무 좋아요.
어, 노- 목소리가 노래 좀 잘 부르는 목소리 아니야?
네.
한번 같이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예. 어허.
Oh yeah, yeah. 재미난 영화를 봐도 다 영화를 봐도 영화를 봐도 다 여행을 가도 다 새로운 음악도 다 너 말고 딴 여잔 다 거기서 거기 거기서 거기 거기서 거기. I'm lost without you.
I'm lost, baby.
I'm lost without you.
I'm at lost.
내게 돌아와.
내게로 돌아와.
You run back into my arms, yeah.
그리워 네 냄새 너의 온기가.
오케이, 휘수, let's go.
나 그리워 네 냄새 너의 온기가.
재미난 영화를 봐도 다 여행을 가도 다 새로운 음악도 다 너 말고 딴 여잔 다 거기서 거기.
거기서 거기 거기서 거기
I'm lost without you.
I'm lost, baby.
I'm lost without you.
I'm at lost.
내게 돌아와.
내게로 돌아와.
You run back into my arms, yeah.
Yeah, you run back into my arms. 잘 알잖아 내 품을 주위는
너 하나
지우지 못할 것 같아. 내게 네가 남긴 흔적들이 너무나 많아. 모든 게 너무나 달라.
너 말고 딴 여잔 다 거기서 거기. I'm lost without you.
I'm lost, baby.
I'm lost without you.
I'm at lost.
내게 돌아와.
내게로 돌아와.
You run back into my arms, yeah.
Yeah.